주짓수의 나라 브라질에서 요즘 태권도를 배우는 수련생의 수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브라질 한 공립학교에서는 브라질에서는 처음으로 태권도를 방과 후 수업으로 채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이 거리를 떠돌던 청소년들에게 태권도 수업이 체력 연마는 물론이고 정신교육에서 큰 도움이 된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브라질에서 김수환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브라질 상파울로에서 동쪽으로 약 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위성도시 모지다스 크루제스. 한 공립학교에서 우렁찬 기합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이 학교 학생들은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마다 태권도를 배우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브라질에서 처음으로 태권도를 방과 후 수업으로 채택했기 때문입니다.
Ah, pra mim traz aquecimento, que isso já é bom pra mim, né? Pra eu não ficar parada. E também é chute, essas coisas, sabe? Porque daí vai alongar meu pé.
É muito legal, porque é uma arte marcial e a gente pode usar para se defender. Assim, pra quando, por exemplo, alguém for roubar você, você pode usar essa arte, é, essa arte facial.
학교 측은 태권도 수업이 심신 단련뿐 아니라 하교 후 거리를 전전하며 자칫 방황하기 십상인 학생들에게 올바른 인성을 가르치는 등 교육적으로 효과가 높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Nós ficamos muito felizes, a comunidade está muito feliz é, com essa oportunidade. Eu acredito que o esporte é de extrema importância, é, tirar essas crianças, né, do celular, da rua. Então, quanto mais nós pudermos incentivar o esporte, eu acho que isso é uma missão de todo educador.
브라질 전통무예인 주짓수와 일본의 가라테에 비하면 태권도의 인지도는 여전히 매우 낮은 상황. 하지만 케이팝과 한식 등 한류 열풍이 불면서 태권도를 배우는 인구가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브라질 태권도 협회에 따르면 브라질 전역에 분포한 태권도장은 약 천칠백여 곳, 수련 인구는 오십만 명에 이릅니다.
Eu estou praticando porque eu quero ser atleta, mas futuramente também quero ser professora e sabonete. Eu acho que o taekwondo melhora a postura e o, <laughs> Comportamento, né? As crianças ficam mais, mais disciplinadas.
브라질 한국문화원에서 운영 중인 태권도 강좌를 거쳐간 수련생 중에는 태권도 사범 등 지도자가 된 사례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명문 상파울로 대학에선 태권도 지도자 육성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주기적으로 교직원과 학생들을 위한 태권도 강의도 열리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 잘 배우고 어, 승급 심사도 잘해서 성장이 된다면은 이 사업이 본보기가 돼서 아마 다른 시, 다른 주에서도 이제 이 모범 사례를 보고 아마 학교에 태권도를 많이 이제 어, 교육할 것으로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좀 더 이런 지도자 육성을 더 열심히 해서 태권도가 더 보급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브라질 전역에서 태권도가 신체 단련은 물론 예절과 정신력을 키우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지면서 태권도를 교육 현장에 도입하려는 노력이 활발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브라질에서 와이티엔 월드 김수환입니다.
우리나라 못지않게 저출산 문제가 심각한 곳, 바로 타이완인데요. 타이완에서는 아이들이 줄면서 올해만 초등학교 열여덟 곳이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혼인율 감소와 양육비 부담 등이 저출산의 원인으로 지목되는데 강호연 리포터가 타이완 시민들을 만나 아이를 낳지 않는 이유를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지난해 타이완의 합계 출산율은 영 점 팔육오 명, 영 점 칠이 명을 기록한 우리나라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줄어들면서 자연스레 문을 닫는 초등학교도 늘고 있습니다. 지난 십 년간 초등학교 마흔네 곳이 폐교됐는데 올해만 벌써 열여덟 곳이 추가로 문을 닫았습니다. 한 해 기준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是真的哦。台台湾今年的话就关了十三所学校，对，小学部分。那当然大部分的原因都是少子化，那有些部分是因为都市，然后政府的一些政策。
전문가들은 혼인율이 줄면 저출산과 초등학교 폐교는 당연히 뒤따를 수밖에 없다고 분석합니다. 실제 타이완의 미혼 남성과 여성 비율은 각각 육십삼 점 일 퍼센트와 오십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젊은 층 과반수가 결혼을 하지 않은 겁니다. 결혼해 아이를 낳았더라도 타이완에서 자녀 양육은 녹록하지 않습니다. 정부가 지원하는 보육시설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시설이 충분하지 않다 보니 국공립 유치원 입학 경쟁이 치열하고 이 경쟁에서 밀리면 비용이 많이 드는 사립시설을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那么在都会区的话，就有可能是也需要竞争，哦，要报名抽签，然后有一些人会被录取，有一些人不会被录取。
공립 같은 경우에는 대기가 너무 길어서 어, 저렴해도 들어갈 수 없, 없으니까 오히려 이제 사립이나마 이제 돌 이렇게 찾아보고는 있는데 너무나도 이제 가격이 높고.
때문에 출산은 곧 경제적 부담으로 이어집니다. 타이완 한 매체가 열다섯 살부터 마흔아홉 살 시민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응답자 가운데 무려 칠십 퍼센트가 재정적으로 지원해줄 자신이 없어서 아이를 갖는 것이 걱정된다고 답변했습니다.
是需要呃爸爸妈妈两份薪水，我觉得才足够就是负担我们的生活开销。但是呢，如果就是爸爸妈妈都去上班，那其实照顾小孩的工作就没有办法这么弹性的时间，可以，譬如说学校有什么需要去提早把小朋友接回来啊，这些就是调配的时间。
那我的势必我的精气神，就是精力跟体力就已经那么激烈了，那我还要再多花一份的时间去认识另外一半吗？就是会有那种。
저출산과 고령화에 따른 노동력 감소에 직면한 타이완은 지난 십육 일 예순다섯 살인 정년을 연장할 수 있도록 하는 법률안을 개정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타이완 부모들 사이에선 부담 없이 아이를 키울 수 있도록 하려면 무엇보다 육아 지원 확대가 제일 우선시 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타이완 타이베이에서 와이티엔 월드 강호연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해외에서 여행도 하고 또 취업도 할 수 있도록 고안된 관광 취업 비자 제도, 바로 워킹 홀리데이죠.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끝나면서 워홀 비자에 대한 청년들의 관심도 크게 늘고 있는데요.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워홀 비자 청년들과 동포 자영업자들을 위한 워크숍이 처음으로 마련됐습니다. 김은경 리포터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올해 스물두 살인 백세진 씨는 지난 삼월부터 독일에서 워킹 홀리데이 비자로 체류하고 있습니다. 백 씨는 동포가 운영하는 한식당에서 일하면서 독일 생활에 대한 정보도 얻고 있습니다.
사장님께서 언어에 자, 제한이 없으시다 보니까 의사소통하는 점과 그리고 오래 사셨다 보니까 정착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
코로나십구 전까지 워킹 홀리데이로 독일에 간 한국 청년은 이천오백 명 정도였습니다. 하늘길이 막힌 팬데믹 동안 급감했다가 지난해부터 증가세를 보이는데 특히 올해는 지난 이천십구 년 규모를 웃도는 수준이 될 것으로 전망되는 상황. 이처럼 워킹 홀리데이 청년들이 늘어나면서 이들을 위한 워크숍이 프랑크푸르트에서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독일 생활이 처음인 청년들이 취약할 수밖에 없는 법률 지식과 취업, 생활 등에 대한 정보를 나누는 자리입니다.
워킹홀리데이를 신청할 당시에는 이제 법적에 법적으로 몇 시간을 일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지만 초과 근무에 대한 보상이라든지 아니면 월급에 대한 지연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나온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시간을 통해서 제가 진짜 궁금했던 부분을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워크숍에는 일손 부족에 시달리는 동포 자영업자들도 참석했는데 실제 고용주로서 경험한 제도의 장단점을 허심탄회하게 나누며 의미를 더했습니다. 또 워홀을 준비하는 청년들에게 필요한 조언도 아낌없이 이어졌습니다.
어학을 배우면서 또 자기 짬나는 시간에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어, 서로가 이렇게 윈윈이 되는 것 같고요. 어, 그런 면에서 저는 또 인력난도 있는데 지금 저희한테는 또 어, 이런 가능성이 있어서 도움이 됩니다.
제가 접한 이제 워홀 청년들은 아직 언어적인 장벽이 좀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시스템적인 거, 그런 걸 좀 적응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 시간을 가능한 빨리 줄일 수 있으면 이들이 더 빨리 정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행사를 마련한 프랑크푸르트 총영사관은 워홀 상담원을 위촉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청년들에게 도움을 줄 계획입니다.
독일에서 일을 하고 있고 독일 생활의 경험이 많은 그런 현지 동포를 워홀러 자문관으로 임명을 해서 워홀러들이 그 저 자문을 받거나 컨설팅하거나 조언을 받고 싶으면은 언제든지 연락을 할 수 있게.
총영사관은 이번 워크숍을 계기로 우리나라 청년의 해외 진출을 돕고 동포 자영업자도 지원할 수 있도록 워크숍 정례화도 추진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와이티엔 월드 김은경입니다.
러시아와 독립국가연합 씨아이에스 지역 고려인 청소년과 청년들이 모국 체험에 나섰습니다. 재외동포청은 러시아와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등 여덟 개 나라에 거주하는 고려인 청소년과 청년 서른두 명을 초청해 다음 달 이십삼 일까지 한국 이해과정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참가자들은 한국어 수업은 물론이고 국악과 태권도 등 한국 전통문화와 케이팝 등 대중문화 체험을 통해 한인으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재외동포청이 주최한 이천이십사 한글학교 교사 초청 연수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전 세계 사십육 개국 한글학교 교사와 교장 이백삼십이 명이 참가한 이번 연수에서는 한국어 교수법은 물론 한국의 발전상을 직접 체험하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참가자들은 앞서 삼 주간 온라인 사전 연수를 통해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 역사 교수법을 배우고 온라인 수업에서 학습한 내용을 집중적으로 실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해외로 나간 입양 동포들 가운데는 입양인의 정체성을 미술과 또 음악 등에 녹여낸 예술가들이 많은데요. 입양 당시 버려짐과 한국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노래로 표현한 음악회가 프랑스 파리에서 열렸습니다. 전 세계 한인들의 다양한 삶을 소개하는 글로벌 코리안, 이번 시간에는 언젠가 모국 공연을 꿈꾸는 프랑스 입양 동포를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Euh, je m'appelle Vincent. Euh, mon nom coréen, c'est Han Daekyang. Je suis arrivé en France en mille neuf cent quatre-vingt-deux. Donc aujourd'hui, euh, je passe beaucoup de temps à Paris, euh, puisque je suis auteur, compositeur, interprète, donc dans la musique. Et je suis né officiellement le dix-sept juin quatre-vingt-un, donc euh, voilà, j'avais un peu plus d'un an quand je, je suis arrivé. J'ai passé les premières années de, de ma vie en France, jusqu'à mes dix ans à peu près, à faire des allers-retours à, à l'hôpital parce que j'avais des soucis euh, au niveau des oreilles notamment, dans un endroit où il n'y a pas d'asiatique du tout. Donc euh, dans mon village, on est quatre cents peut-être. Et j'en parle dans le spectacle, d'ailleurs, j'étais le seul asiatique euh, à l'école primaire, au collège, j'étais toujours le seul asiatique. Je crois que dans mon lycée, on était deux. Vraiment le seul coréen dans mon entourage, ça a joué beaucoup. Euh, ça aurait pu créer l'effet inverse. Hein. C'est vrai qu'un jour, on m'a dit que je savais chanter et je me suis mis à chanter. Hein. C'était une dizaine d'années, mais c'est pas quelque chose qui était euh, un peu du jour au lendemain. Je suis, je suis devenu, euh, je me suis lancé dans la musique, quoi. Une cinquantaine, une soixantaine de chansons, je sais pas. Euh.
Je commence à avoir peur. Vous ne m'aviez pas dit que ce serait pour ma vie, que ce serait pour ma vie.
Il y a deux textes et onze chansons, donc c'est l'histoire, hein, donc ça commence vraiment à la gare de Busan et ça se termine euh, une fois que l'enfant est arrivé en France, qu'il est avec euh, son père adoptif. Euh. Sinon, j'ai été trouvé donc, sans date de naissance, sans nom, euh, sans rien. Bah, ah oui, c'est compliqué, c'est sûrement pour ça aussi que j'ai écrit euh, le spectacle, hein, inconsciemment, hein, je l'ai pas fait pour ça.
C'était vraiment euh, émouvant, intéressant, l'histoire de l'histoire de l'identité des, euh, des enfants adoptés.
J'ai pas de date de naissance, pas de, pas de nom de famille, pas de prénom, pas d'endroit d'où je viens, enfin j'ai rien du tout. Donc euh, c'est quand même assez compliqué ce que je comprends, hein. J'aurais voulu faire, mais comme je vois que euh, apparemment la vie a voulu que je ne le sache pas, je pense que je ne le saurai jamais. Ouais. Je pense pas que je retrouverai un jour. Ouais. Ah bah en tant que musicien, ce qui serait super, c'est de, de pouvoir aller chanter mon spectacle à Busan, ça, ce serait super. Ouais. Voilà. Ce serait mon, c'est mon grand projet. Euh, c'est utopique bien sûr, mais ce serait mon grand projet, ça. Ouais. Bah, je crois que je serais fier parce que retourner là-bas en chantant ma musique, ce serait comme dire que je suis pas parti pour rien, quoi. J'ai, j'ai dû partir, mais j'ai réussi. Ce serait, pour moi, ce serait un, vraiment un symbole de réussite, quoi.
올여름 휴가철 유럽 여행 계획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주요 관광국 가운데 하나인 이탈리아에서 요즘 렌터카 업체 사기 피해가 부쩍 늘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차량 윗부분이 긁혔다거나 차량을 인도할 때부터 없었던 예비용 타이어가 사라졌다면서 부당하게 추가 비용을 청구하는 경우를 들 수 있는데요. 따라서 차량을 빌릴 때는 반드시 차량 내부와 외부 상태, 또 타이어, 안전장치 등을 꼼꼼하게 확인하고 사진을 촬영해 업체에 미리 이메일을 보내놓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차량을 반납할 때에도 같은 방법으로 이메일을 보내고 또 가능하면 차량 상태에 문제가 없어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서류를 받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주 글로벌 나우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